김허당님, 간 수치가 더 올라갔습니다. AST는 72, ALT는 89로 정상치를 꽤나 벗어났네요.
검사 결과가 더 나빠졌다고요?
이제부터는 식단, 운동, 생활 습관까지 확실히 조정하지 않으면 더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.
간에 좋은 음식은 오메가3, 브로콜리, 토마토. 튀김류나 설탕은 안 되고. 간은 완전 채식주의자네. 결국 뭐 먹으라는 거야? 간이 입맛이 까다롭네. 좋아, 30분 유산소 주 5회 내 간아 이 형이 지켜줄게. 아, 힘들어. 간은 웃고 있을지 몰라도 폐랑 다리는 지금 울고 있어. 이래서 운동은 습관이라 했구나. 근데 나 습관 들기 전에 죽는 거냐? 운동했더니 배가 더 고프잖아? 이건 간에 대한 유혹이 아니라 인생의 고비다. 닭이냐 아니면 간이냐. 좋아, 주문 취소.
김허당님, 수치가 꽤 내려갔습니다. AST는 72에서 52도, ALT는 89에서 63으로.
진짜 바뀌긴 바뀌는 거네. 3주간의 노력이 이 정도일 줄이야. 이렇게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몸이 반응한다는 게 놀랍다.